서울 은평구 대조1구역 재개발 사업이 한동안 멈춰 있었는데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6개월 동안 공사 중단. 이유는 조합 내부 갈등으로 공사비 지급이 지연됐고 시공사인 현대건설은 공사비를 74% 올려달라며 요구했습니다. 결국 작년 1월부터 무려 6개월간 공사가 중단됐죠. 공사비 결국 얼마나 올랐을까? 기존 3.3제곱미터당 517만원이었는데 결국 협상을 통해 745만원으로 조정됐어요. 총 공사비도 5,800억 원에서 8,366억 원으로 44% 상승. 서울시가 직접 해결 나섰다. 이대로 둘 수 없었던 서울시는 정비사업 코디네이터를 투입해 조정을 진행했고 결국 적정 공사비로 합의를 이끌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앞으로 재개발 사업은 서울시는 이런 갈등이 반복되지 않도록 사전에 조정하고 빠른 주택 공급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재개발 공사 중단을 막는 4가지 해결책. 1. 공사비 인상 기준 명확화. 자재비, 인건비 상승률 등 합리적인 기준을 정해 갑작스러운 인상 요구를 방지. 2. 투명한 계약 필수. 공사 중단 금지 조항 등을 포함해 시공사의 과도한 공사비 인상을 견제. 3. 조정기구 확대. 서울시처럼 전문가 중재 시스템을 활성화해 빠른 갈등 해결. 4. 조합원과의 원활한 소통, 온라인 플랫폼 등을 활용해 공사비 인상 이유를 투명하게 공유. 결론: 미리 대책을 세우고 투명한 계약과 신속한 조정 시스템이 중요합니다.